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첫 인스타 라이브 켰어요. 안녕. 제 계정으로는 처음이니까. 안녕. 저는 숙소입니다, 지금. 제 방이에요. 아, 맞아. 아니, 다들 지금 시간이 6시 48분이네요? 다들 밥 먹었어요? 전 아직 안 먹었습니다. 아까 곧 저희가 컴백인데, 여러분. 저희가 컴백인데, 아까 나경 언니랑 핫도그랑 마카롱을 너무 먹어가지고, 못 먹었어요, 여러분. 아마도 계속 못 먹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라도 맛있는 거 많이 먹어야 돼요, 알겠죠? 여러분, 제가 지금 인스타 처음 만든 거잖아요. 처음은 아닌데, 데뷔하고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엽니다 하고 연 거는 처음이잖아요, 여러분. 그쵸? 이거를 이제 인스타 피드를 좀 예쁘게 꾸미고 싶어가지고 예쁘게 꾸민다고 꾸미는데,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좀 저는 이제 지선이나 이런 언니들 같이 밖으로 잘 안 돌아다니니까 그냥 집에만 있으니까 맨날 약간 편안한 모습 보여드리려고 소파에 있고 막 그런 모습 많이 보여드리는데 이렇게 올렸는데 그런 사진 괜찮죠, 여러분? 저는 약간 셀카를 더 많이 올릴 것 같아가지고, 왜냐면 집에 혼자 있는데 누가 옆에서 찍어주겠어요? 안 그래요? 그쵸? 지원아 피곤해? 안 피곤한 것도 피곤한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그냥 그런? 그리고 오늘 올렸잖아요. 자켓 찍은 셀카 사진. 그거 제가 부모님한테 보냈던 사진 받아가지고 올린 사진이에요. 어때요? 괜찮나요? 아니, 그때 찍은 셀카랑 이런 게 많은 게 아니라 이제 B컷들, B컷, <laughs> 발음이 안 된다. B컷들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사진이, 뭐랄까? B컷 사진들이 너무 이쁜 게 많은데 그 사진도 너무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 사진도 다 올리면은 플로버나 이제 여러분들이 약간 지칠까봐? 그 사진에? 좀 색다른 사진 좀 보고 싶은데 맨날 똑같은 B컷 사진만 올리니까 좀 다른 사진 좀 올려라 이럴까봐 못 올리겠어요. 근데 진짜 저는 그 사진, 이쁜 사진 진짜 전 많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진짜 이 얘기 안 할라 했는데, 진짜. 이거 비밀인데요, 여러분. 비밀? 곧 알게 되실 건데, 이번에 앨범 있잖아요, 저희 앨범. 저희 앨범 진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와, 진짜. 제가, 진짜 기대해도 좋아요. 저희가 슬쩍 봤거든요? 아예 봤어요, 여러분. 이제 멤버들이랑 그저께 봤는데, 진짜 멤버들 다 예뻐요. 와. 그리고 제가 생각했던, 솔직히 이번에 공식으로 뜬 사진들이 저는 A컷이라고 생각했던 사진들은 아니었어요, 사실. 여러분. 근데 그 사진들이 앨범에 싹 있습니다. 여러분, 앨범에, 그리고 멤버들도, 와, 진짜 짱이에요, 여러분. 멤버들 왜 이렇게 예뻐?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 멤버들한테, 언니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이랬어. 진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그리고 앨범 그런 것도 너무, 이건 너무, 너무 같다. 이거는 여러분 직접 보시고요. 아유, 빨리 알려드리고, 빨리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 빨리 컴백하고 싶다. 빨리 컴백해야지 여러분이 볼 거 아니야, 그쵸? 빨리 컴백해야지 여러분한테 앨범이 가죠, 그쵸? 아, 빨리 여러분이 봤으면 좋겠어요, 그 앨범 사진. 난 그 사진이 마음에 들거든. 나는 내 자켓 사진이 그 사진이 마음에 들거든, 그 사진들이. 근데 사실 당황스러웠었어요, 그 공식 사진 올라왔을 때. 근데 공식 사진 달아놨을 때 이 사진이 왜 올라왔을까? 이런 생각을 살짝 조금? 아니, 제 친구도 지원아, 너 너무 애기같이 나왔다. 애기같이 나왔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애기같이 나왔다. 난 너무 이쁘게 나왔다고 칭찬해줘가지고 아, 고마워. 근데 이 사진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정말 의외다라는 생각을 살짝 했었는데 괜찮아요. 저는 새롬 언니가 요청했네? 오, 나 이제 봤어. <laughs> 한번 받아볼게요. 뭐야?
야, 너 왜 혼자 신났어?
이렇게. 나 집이야.
너 왜 이렇게 혼자 신났어? 같이 이거 받아줘야지.
아니, 우리 자켓 너무 이쁘게 나왔다고. 앨범 자켓 사진들.
아, 진짜?
그 얘기 하느라 신났었어. 근데 진짜 이쁘게 나오지 않았어? 언니도 진짜 이쁘게 나왔어.
이쁘게 나왔지. 다들 이번에 이쁘게 나왔어. 너도
근데 언니도 인정하지? 나도 공식도 이쁘게 다들 나왔어. 다들 이쁘게 나왔어. 근데 나는 앨범, 아니, 나는, 아니, 내 스타일이야, 그거는.
됐어. <laughs>
아니, 내 스타일인 거야. 아니,
역시.
그거는 약간 회사분들의 이제 높으신 분들의 취향이시고, 나는 내 취향은 그거 아니고. 아,
맞아. 지연이는 그, 뭐지?
뭐, 나는 취향 존중이지, 뭐. 이제 우리 팬분들
애들 중에 제일 그게 분명해. 자기 취향이 분명해.
맞아. 나는 분명해.
어디야?
아, 맞아.
방이야?
나 방이라니까요, 언니? 짜잔!
왜 그거, 어? 밖에서 입는 거를 거기서 입어. 침대에서. 외투를 말이야.
곧 있으면 연습실 가잖아. 연습실 가는 거 준비해. 봐봐, 나 지금 <laughs> 양말도 안 신었다고. 짜잔.
귀엽네.
양말도 안 신었어.
안 졸려? 나 왜 이렇게 졸리지, 오늘?
나 피곤한데 안 피곤해. 나 오늘 나도 한 두세 시간 자가지고. 어? 누구야? 들어올 사람. 지원 언니네?
안녕하세요. 안 끝났네.
왔어?
안녕, 메간.
어, 롱때다!
하이.
내가 제 얼굴 보여줄 수 없지만.
손이라도 보여줘.
안녕, 손 씻은 손이야. 그래서 물 묻었어.
전아. 음,
밖에 나갔다 와서
아니야, 아기야.
나 여기 3층.
3층?
Yes.
묵지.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물 떨어져.
미안. 이쁘네.
이뻐?
어.
좋아요.
<laughs>
안녕. 이따 봐.
안녕.
헤헤. 나 왜 이렇게, 나 어두워?
음. 그러니까 언니 왜 이렇게 어두워?
그치? 나 왜 이렇게 어둡냐?
응.
닦아볼게요.
나 이제부터 내 방에서 계속 라이브 하려고.
닦아볼게요.
내 방 너무 좋네.
잘 나와?
아니, 내 방이 너무 편해.
찾았어? 편해?
아, 어, 약간, 뭐예요?
아, 몰라. 뭐 해보고 있었어.
아니야, 그 필터 아니야. 어, 어, no. 우와, 되게 다양하다. 뭐가 이렇게 많아? 어, 아, 내 거 못 보고 있었어.
와우.
어머,
와,
뭐야?
뭐 엄청 많네?
나는 그냥 없이 할래.
장난 아니지? 이런 컨셉 어때?
어, 언니,
약간 화보 할 때 이런 거 할 것 같아.
이번 활동 때 잘 어울린다, 언니. 이번 활동 때 해라.
화보 찍을 때. 우와, 이런 거 신기하네. 뭐가 되게 많다.
그니까.
어?
어, 뭐야? 그건 또 뭐야?
딴딴짠. 사방이 거울이야. 이거 어떻게 다시 돌아가?
아니, 어제
어, 어. 응,
멤버들 거 약간 봤거든? 뭐 하는지?
응, 응.
진짜 이상한 거 막 엄청 많던데?
이상한 게 많다고?
이상한 필터 진짜 많더라.
아, 여기 안에서? 야, <laughs> 무서워. <laughs> 귀신 필터야?
그니까.
다양하다.
이게 제일 낫지?
이건 어때? 수중에서 하는 느낌?
어, 나 근데 그거 약간 그 교차 편집 그런 거 있지 않아? 그런 거 알지?
교차 편지?
교차 편집으로 이런 거 하지 않아?
아, 효과?
그치? 어.
아, 언니,
어, 피곤해?
우리 연습 있지?
있지, 가야지.
<laughs>
하하하. 여러분, 힘들 땐 웃어요. <laughs> 웃으면 복이 와요.
나 오늘 저녁을 못 먹어서 미쳤나 봐. 아, 언니 인스타 피드도 이쁘던데?
아, 진짜?
언니 되게 약간 인스타 언니 같았어.
응. 인스타 언니? 인스타 언니 뭐야?
어, 약간,
아, 평상시에 인스타 하고 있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
너도 뭐냐, 그거 약간 그거더라. 맞춰져 있더라, 느낌이. 세 개씩.
어, 나 이번에 이쁘게 꾸며보려고 인터넷에 검색했잖아.
피드가.
어떻게 하면 인스타를 예쁘게 피드를 꾸밀 수 있을지 이렇게 인터넷에 쳐봤거든?
초록창에다가 인스타 잘하는 방법.
어, 초록판에다가. 아, 인스타 피드 꾸미는 방법 해가지고, 그, 올라오는 글도 있잖아. 안녕하세요, 님들. <laughs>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 <laughs> 눌러가지고 했었지.
귀엽네. 잘 찍었더라, 사진.
언니,
응,
이제 우리 가야 된대.
아니야. 아직이야. <laughs> 아직이야.
거짓말하지 말라 그래.
아니야, 아니야.
우리 좀 더 할래? 무시하고 해?
음.
아, 가야 된대. 여러분 가야 된대요. 새롬 언니도 가야 되고, 저도 가야 된대요.
안녕. 우리 근데 이제 또 곧 보니까.
일단 새롬 언니, 어, 맞아. 곧 보니까요, 여러분. 그리고, 그럼 언니 먼저 가 있어.
안녕, 이따 봐.
응, 나 좀만
여러분도 안녕. 너무 댓글을 하나도 못 읽었다.
정리하다가
미안해요. 댓글 올라오는 걸 하나도 못 봤네. 너무 지연이랑 얘기했네.
있지?
음.
우리 이렇게 하는 거 진짜 영통 같다니까?
나 갈게.
언니랑 나만 되는 것 같아. 응, 알겠어?
안녕.
응. 자, 저만 남았습니다. 여러분, 저만 남았다고요. 제 얘기만 하세요, 이제. <laughs> 아, 저도 이제 슬슬 가야 되는데요. 가야 돼요, 여러분.
좀만 더 진짜 들리시죠? 지금 이 소리들 들리시나요? 계속 비밀번호 치고 들어오는 이 소리들, 이제 가야 된다는 소리? 그렇습니다. 이제 슬슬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참 슬프네요. 제가 원래 브이라이브나 이런 거 하면은 한 40분, 50분씩 하다가 이렇게 짧게 하려니까 너무 아쉽네. 뭔가 하다 만 느낌? 뭔가 하다 만 느낌인데? 다음에 좀 오래 해야겠다. 그리고 저는 약간 나 혼자 해야 되나 봐. 나 혼자 떠드는 게 체질인가 봐. <laughs> 진짜 멤버들이랑 같이 브이앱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 너무 많은데, 저는 저 혼자 해야 되나 봐요. 왜냐면 나 언니들이랑 얘기하느라 정신 팔려가지고 여러분이랑 소통을 못 하겠어요. 미안해요. <laughs> 오늘 여러분이랑 말을 많이 못한 것 같아가지고 다음에 오면 많이 얘기해요. 알겠죠? 캡처 타임? 좀 이쁜 얼굴로 한번 하자. 이쁜 얼굴이 안 나온대. 지금 이 얼굴 상태에서 깨재재 해가지고. 안녕. 전 진짜 이제 연습하러 가야 돼요, 여러분. 안녕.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요. 안녕.